안녕하세요, 드타입니다. 이번 영상은 더헤르타 PV가 올라와서 가볍게 만들어본 영상인데, 특이하게도 캐릭터 PV가 올라왔는데 이 영상은 PV 리액션 영상이 아닙니다. 성능충인 저한테는 리액션이 과분하기 때문에 제가 주목하는 부분은 더헤르타 PV가 4K로 올라왔다는 점입니다. 왜냐면 여태까지 스타레일 캐릭터들이 처음 나왔을 때 받았던 PV의 경향을 보면 호요버스가 어떤 캐릭을 밀어주는지 대략적으로 알 수가 있는데, 보시는 것처럼 더헤르타는 별무리 기행, 단편 애니, 4K PV를 모두 다 받은 캐릭이죠. 거기다가 헤르타의 전용 광추까지 소위 600족이라는 공격력 635의 체급으로 한 단계 높은 광추를 받았기 때문에 사실상 이 정도면 더헤르타는 이미 엄청난 푸시를 받고 있는 캐릭이고 3버전 첫 번째 메타 딜러라는 점은 거의 확실하지 않나 싶습니다. 최근 부쩍 늘어난 뉴비나 복귀 유저들을 위해서 스타레일의 메타 딜러가 어떤 대우를 받는지 추가 설명드리자면, 일단 최소 전용 파츠 1개 이상을 만들어주는 편이고, 보편적으로 속성 접대나 메타 접대를 꽤 오랫동안 계속 해줍니다. 물론 이 표에도 약간의 예외는 있습니다. 이 버전 가장 많은 푸시를 받았던 반디지만 4K PV가 없었고, 비소도 보시는 것처럼 모든 PV 지표에서 만점을 받았지만 막상 출시 후에 전용 파츠를 추가로 받지도 못했고 접대도 그닥 오래 받지도 못했기 때문에 이 표가 절대적인 게임 성능 순위로 보기는 어렵고 최소한의 캐릭터 푸시를 확인할 수 있는 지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어쩔 수가 없는 게 호요버스가 대기업이라 홍보팀, 스토리팀, 게임 밸런스팀, PV팀이 싹 다 다를 거라서 이 모든 지표가 일치할 수는 없으니까 당연히 그 결과값이 각각 다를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도 확실한 건 적어도 이 정도 푸시를 받는 캐릭터들을 뽑았을 때는 손해는 없다. 이미 역사가 증명해주고 있죠. 어쨌든 여기까지 더헤르타 PV 영상이지만 리액션은 아닌 이상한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고요. 더헤르타 PV 귀엽고 이쁘게 잘 나왔으니까 꼭 한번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더헤르타가 굉장한 푸시를 받고 있는 메타 딜러고, 제가 여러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뉴비나 복귀 유저, 고인물 분들도 제시 캐릭이 없다면 이만한 선택지가 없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